수원 삼성의 베스트 11입니다. 노동건 골키퍼, 안토니스, 데얀, 박형진, 구자룡, 김종우, 타가트, 최성근, 신세계, 홍철, 민상기, 이임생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화성FC의 베스트 11 짚어드리겠습니다. 이시환 골키퍼, 홍성희, 김준태, 알베르토 카를로스, 유병수, 박태용, 문준호, 전보훈, 김남성, 이용혁, 박승렬, 김학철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걷어내는 일단 건져냈습니다. 홍철이 왼쪽으로 찔러줍니다.
아, 홍철 센스가 있어요. 자, 찬스죠.
왼쪽 박형진의 패스 깔아쳐줍니다.
슛!
슛! 맞고 굴절!
오!
데얀의 슈팅! 데얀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홍철 패스 좋았고요. 자, 여기서 cutback을 내주면서 데얀이 왼발 슛 때렸지만 아, 수비가 좋았네요.
계속되는 경기 재개, 그리고 왼발 슛!
슛!
터치!
오!
노동건 골키퍼 세이브입니다. 다시 화성의 반격, 왼쪽을 노립니다. 트래핑 이후에 돌파, 문준호 짧게 짧게 연결, 슛!
슛! 골!
다시 왼발로 가슴으로 떨궈서 슛!
한의권!
다시 떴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깔아차줬고요.
자, 걸렸어요.
타가트, 타가트, 타가트 왼발!
슛!
어허!
오!
벗어납니다. 타가트. 오늘 경기에서 최대 찬스를 맞이했던 타가트.
자, 접어놓고 왼발 슈팅.
박은익료의 크로스, 날카로운 크로스 헤딩!
오!
어허!
자, 한익료의 크로스, 한의권의 헤더. 이걸 막아내는 이시환.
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휘슬과 함께 2019 KEB하나은행 FA컵 4강 1차전 화성FC가 수원 삼성에게 비수를 꽂습니다.
자, 경기 끝나네요.